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숙명여자대학교 일반대학원 가족학과 전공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숙명여자대학교 가족학과 교원으로 있는 황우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족학과 졸업생 석사 조수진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저희 가족학과 전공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학과 및 전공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과는 변화하는 가족과 가족 구성원을 심층적으로 연구하여 다양한 가족 유형의 건강성을 증진시키고 실천적 개입을 통해 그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전문가 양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과를 나오신 뒤에 졸업 후 진로는 가족 정책 분야를 하신 분들은 중앙 또는 지방 정부 공무원이라던가 가족 관련 공공 또는 민간 기관 종사자로 근무하고 계시고, 가족 상담 및 교육 분야로 전공을 마치신 분들은 공공 또는 민간 기관 상담사 또 강사로 일을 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및 연구 분야 같은 경우에는 중고등학교 및 대학교 교원, 가족 관련 연구기관에서 연구원 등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저희 학과 교수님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장진경 교수님이십니다. 장진경 교수님께서는 상담 분야 전문가이시고요. 장진경 교수님께서는 부부 및 가족 상담, 가족 생활 교육 프로그램 개발, 가족 위기 개입, 가족 코칭, 그리고 다문화 가족 관련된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는 손서희 교수님이십니다. 손서희 교수님께서는 가족 정책 전문가이시고요. 손서희 교수님께서는 가족 다양성, 가족과 돌봄, 한부모 가족, 가족 서비스, 가족 정책 전달 체계, 그리고 사회적 지지 관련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성인 발달 및 가족 노년학 관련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요 연구 분야는 테크놀로지와 가족 건강, 치매, 세대 및 가족 관계, 그리고 성인기 발달 과학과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교과목 소개를 하고 그리고 졸업생으로서 제가 지금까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를 말씀드린 다음에 입학 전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석사 과목, 박사 과목이 다음 페이지처럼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 학생들께서는 원하시는 과목을 자유롭게 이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석사 과목에서는 가족복지 정책론이나 가족생활교육의 이론 및 실제를 들었고요. 박사 과목에서도 가정경제 총론이라든지 제가 듣고 싶은 과목을 자유롭게 이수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교과목을 바탕으로 저는 전공 지식을 함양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인간 발달을 전반적으로 파악하면서 그 안에서의 가족 관계를 살펴보고 이걸 어떻게 가족 정책으로 좀 더 디벨롭 시킬 수 있는지 다양한 측면에서 연구를 수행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 지도 교수님께서 이제 사회과학 분야에서 데이터를 다루는 것은 너무 매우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하셔서 다양한 툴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또 이를 좀 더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연구 참여 기회까지 주셨는데요. 연구 참여 같은 경우는 가족센터의 전달 체계를 살펴보는 연구라든지 다문화 가족이나 한부모 가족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정책 측면에서 어떤 부분에 좀 개선점이 필요한지 등을 통해서 정말 우리 과목이 어떤 우리의 전공이 어떠한 역할들을 수행할 수 있는지 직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족학과에서 트레이닝을 받은 다음에 한국여성정책연구원과 서울시 여성가족재단, 서울시 복지재단 등에서 위촉연구원 업무를 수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보시는 동그라미는 제가 연구 주제로서 다루었던 그런 주제들인데요. 보시면서 제가 굉장히 많은 분야의 연구를 한 걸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중에서 저는 추후에 어떤 분야를 좀 더 하고 싶은지를 명확히 할 수가 있었고, 모든 이런 연구 프로세스의 경험이 현재 저에게 앞으로의 어떤 진로의 길잡이가 되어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역량을 바탕으로 저는 이번 가을 학기부터 아이오와 주립대에서 Human Development and Family Studies 박사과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앞으로 Parent-Child Relationships라든지 보다 제가 기존에 알고 싶었던 부분들을 더 심도 있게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한 지금 현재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교수님들께서 전폭적인 지지와 격려를 보내주시고 계셔서 저는 우리 가족학과에서 많은 걸 지금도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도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학원 모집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모집 일정을 살펴보시면 입학 원서는 4월 17일까지인데요. 여기 기간뿐만 아니라 시간도 원서 접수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시간을 가족학과라든지 대학원 교학팀에 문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면접과 구술시험은 5월 10일 토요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모집 단위는 석사과정과 박사과정이고요. 전형 방법 같은 경우 서류심사 50점과 면접 및 구술시험 50점으로 이루어집니다. 추후 보다 많은 정보는 가족학과를 통해서 아실 수 있으니 홈페이지를 접속해 주시거나 또는 저희 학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숙명여자대학교 일반대학원 가족학과 전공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